일단 이거 두 개 하고 출석 하고 레디레이 부시. 어? 양자님이네? <laughs> 가자이? 아, 신기하다, 그죠? 아, 여기 이동하면서 이제 현타 와서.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우마! 어, 흘러넘치는 행운! 아씨. 와, 지린다. 와. 와. 그럼 같이 해준 사람들이 다 저거지. 앞에 분들이 다 스택 해준 것도 맞고, 앞에 같이 하신 분들이 스택 빼주고 이제 우리가 야무지게 먹은 거지. 맞지? 그것도 감사하다. 아, 나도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지금이 저도 좋아 보여요.
신경이 되었습니다.
<laughs>
사나타 병선 꺼드락다 같다라는 나.
야, 저 사람 뭐야? <laughs> 저 사람 뭐야? 악플러야 뭐야? 네, 감사합니다. 추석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 근데 선생님 지금 문제가요, 이게 성장이 아니에요. 이거 일육사공이에요. 이해해요, 진짜로. 왜냐면 저도 최근에 이제 레이드 좀 다니면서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게, 이렇게 하는 게 진짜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어디 가서 나를 보고 있다고 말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 당당하게 나는 나 보고 있다고 자랑스럽게 얘기하면 좋겠거든요. 내가 유명해지면 그때. 지금은 씨, 쪼만하니까 얘기할 것도 없고. 어, 겹칠까요? 네. 애석하긴 해요. 근데 이런 주제를 안 쓸 순 없어요, 선생님. 그때 당시 시점에서 상당히 문제가 거론되던 거예요, 그게. 수코나 뭐 이런 게. 그래서 공감대를 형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쓸 수밖에 없었고, 그 부분이 많이 불편했다면 거기에 사과를 달아놨기 때문에 이해해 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모습이 너무 보기 싫고 그것 때문에 실망을 많이 한 거면 안 왔을 거니까, 그 이후에. 음, 근데 그것도 없진 않은 것 같아요. 원데랩 이백오십 됐고, 일육사공 캐릭터 이제 다섯 개 됐고, 그래서 상노탑까지는 제가 좀 꺼들먹 거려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있어요. 아, 아, 그건 아니에요. 예. 저는 남을 저격하면서 막 그런 방향성은 저는 싫어해요, 애초에. 뭐 다소 뭐 아쉬울 순 있지만 그런 모습이 보이면 좀 안타깝더라도 그것도 하나의 성장하고 있는 방향성이라 생각을 해요, 솔직하게. 돈을 줘서 감사하다라고 보기엔 좀 어렵고, 다시 찾아와서 대화라는 걸 해준 거에 대해서 정말 여러분들의 시간은 너무 값진 거고, 나도 내 시간 그래서 쓰지만 여러분도 여러분 시간 써서 나 봐주는 거니까. 어, 그럼요. 어, 편하게 하셔도 되죠. <laughs> 너, 아이, 그건 못 가겠어, 진짜. 내가 사 다시 일 관은 어떻게 깨봤거든? 아, 근데 사 다시 이 관을 못 깨겠어. <laughs> 지금 가자고? 나 또 다 잊어먹었는데. 가려면 트라이만 모셔가야 돼. 클리어 목격자 되면 안 되는데. 그럼 요거 하고 가볼까요?
<laughs> 아, 가기 싫었는데. 아, 씨. 아, 여러분 근데 이거 초각성기 있어가지고 되지 않을까요? 이러면서. 아씨, 왜 안 되지? 내가 이 관을 한 번은 누워서 한 번은 서서 갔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가지고 그냥 겁먹어가지고. 저는 무력 해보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빨간색 장판 막 피하면서 무력 넣으면서 막 그렇게 하는 건데, 무력은 일단 해보죠. 근데 여러분 왜 갈 수 있다고 생각해 거기까지? 왜? 나 여러분한테 고백할 게 하나 있는데 열두 시 넘었지. 자, 아쉽게도 제 생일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근데 생일날을 카멘에서 마주할 줄은 몰랐네요. 일단 쭉 받을게요. 순서대로. 한 자리 저분 자리로 바, 빼놓죠. 예. 십일월 십사일이요? 십일월 십사일? 그 날짜는 어떻게 알아요? 나 얘기한 적 없는데 그 날짜는? 저 날짜 어떻게 알지? 제일 약한 걸로. 제일 약한 걸로 오시면. 아, 감사합니다. 돈 받을라 얘기한 건 아닌데. 아, 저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나 로아 하면서 단 한 번도 비밀번호 일일일사 해본 적도 없고 십일월 십사일 나하고 아무 연관도. 누구랑 헷갈린 거야? 빨리 얘기해. 아, 장난입니다. 예, 여러분들 시간은 여러분들이 쓰는 거라서. 아, 오늘 생일은 맞아요. 아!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아, 근데, 아, 생일날에 카멘 사관에 천 원은, 아, 아, 아닙니다. 아, 이건 장난이에요. 아, 장난이에요. 좋아요, 저도. 뭔가 할 거 없었는데 딱 잘 됐지, 뭐. 자, 봅시다. 한 번씩 교환도 해보죠. 트레이드 한번 해보죠. 감사합니다. 아니, 나 진짜 생일이에요. 아니, 나 진짜 <laughs> 고솔아 공구일칠 아니야? 나 내 생일 맞아. 아이씨, 민증까지 까라 그러겠네, 이러다가. 봐봐, 여기 써있잖아. 이거 봐. 아니, 고솔아님 생일 축하합니다 써있잖아. 아니, 미친. 아니, 감사합니다. 아, 나 이만 원인 줄 알았. 야, 내일 휴방 없다. 아, 씨. 아, 누군지 알겠다. 아, 항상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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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맞나 싶어요. 이거 내부 가실 분, <laughs> 내부 가실 없으면 제가 갑니다. 아, 라떼 아트 리액션, 아, 해주고 싶긴 한데 제가 커피 머신이 없어가지고 나중에 따로 얘기할까요? 아, 장난이에요. 아, 장난이에요. 아, 그렇게 큰 걸 받을 순 없지. 나는 진짜 기억 안 나. 나 솔직히 그때 영상 올리고 나서부터 안 봤어요, 아예. 어? 아, 여러분, 아, 미안합니다. 아, 고, 고맙습니다. 이거 이래도 되나, 이거? 아, 감사합니다. 아, 커피를 예전에 했었어요. 근데 좀 오래 했어요. 나이가 비공개라 얘기는 안 하는데 커피 좀 오래 배웠습니다. 아, 또 거들먹거린다 그러면 어떡하지? 아니야, 이름을 몰라 알려요. 아니요. 일 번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알아요. <laughs> 내가 뭔가 이뤄놓은 이런 거에 대해서 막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게 잘 없긴 해요. 왜냐면 으스대는 것 같아서 그런 모습이 싫어서 나도 되게 싫어하거든요. 겸손한 거 좋아하고. 근데 이제 얘기들 하다 보면 이제 한 번씩 나오. 아, 감사합니다. 자, 가봅시다. 행복한 하루! <laughs> 맞나? 슈발 하기 싫어. <laughs> 일단 좀 맞아볼게요. 오, 전원생존 처음이야. 코이츠 성장한 거냐고.
잘 박았다. 아니네, 육십 채우고 박아도 됐었네, 시간이. 아싸, 내가 잡았다. 어, 근데 나 기억 안 나는데? 어머, 씨. 어, X했다. 어, 놀래라. <gasps> 난 왜 안 나와? <gasps> 미친, 존나 아파. 잠깐만, 나 빗성부 안 들고 왔는데? 어, 잠만, 나 이거 안 썼네. 뭐야? 아, 근데 아까 정신없어가지고 <laughs> tactic 그렇게 가자고 해놓고서 지가 잊어먹고 있네. 미친놈이네. 스페! 아, 스페 눌렀잖아! 없었네요. 미안합니다. 무력 안 되나? 아, 뭐, 어? 근데 나 이 다음부터 모름. 시정 어떻게 쓰는지도 몰라요. 시정 쓰는 건 알고 있는데. 우와, 병력 있어. 개멋있다. 한 대 맞았다. 아, 아깝다. 저번에 여기서 죽었거든요. 와, 개무섭다. 어? 나 이거 몰라. 나 보면 쓰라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 끝나고 공카단 쓰라 했는데? 뭐, 뭐 온다, 뭐 온다. 이거다, 이거다. 여긴데? 어. 꺼내줄까? 와! 미친! 모인 다음에 일어나서 공카단 쓰고 앞쪽에 오케이. 아, 아, 이거였구나. 아이고, 아이고, 다 쳐맞았네. 막 쓰고 딱 찐막. 돈다, 돈다. 아까 봤어, 아까 봤어. 오케이. 때리면, 아이고, 봤어야 되네. 다 쳐맞았어, 다 쳐맞았어. 일어나서 뜨고. 어? 어, 처음 보아. 아, 아까 죽어서 봤구나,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돼? 아, 이제 무력이에요? 오케이, 피 먹, 피 못 먹네, 지금.
와, 어렵다. 아, 이게 오 스택 때문에 죽는 거예요? 무력만 어떻게 잘 버티면 할만한 것 같은데. 그 딜이 세져서 그런가 봐요. 뭔가 수월하다는 느낌이긴 해요. 그 패턴에 시정 쓰면 안 되는 게 무력을 못 넣는다 아니에요? 시정을 하고 있으면? 그 계속 무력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피하면서? 근데 어차피 무력이 안 되면 죽잖아요. 이건 뭐예요? 빨간 칼 같은 거? 왜 있는 거지? 닿으면 죽나? 아, 그냥 벽이에요? 아, 저걸 맞고 버티네? 와, 개멋있다. 아이, 고생들 하셨어요. 재밌었다. 마음 먹고 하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해요. 막 예전에 그 느낌이 아니다. <laughs> 마지막 연주래. Good, 카게 가야겠대. <laughs> 이 사람들 진짜 여기 사는 사람들 같아. 어, 재밌었습니다. 예. <laughs> 그래도 사 다시 일 깼다, 그지? 그냥 프라이드? 뭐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건 멋있다 생각하는데 골드 벌기 위해서 막 죽어라고 막 그거 막 가고 그러는 거는 좀 힘든 것 같아. 예. 오! 아니, 이게 맞아? 할 줄 아는 사람들은 돈 벌러 가는 게 맞고, 근데 이제 내 말은 그거임. try를 가는 데 있어서 내가 저 이만 원을 벌어야겠어 이런 느낌으로 가지 말라는 거지. 스트레스 받으니까. 다들 고생하셨고 추석 다들 잘 보내시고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좋은 하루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시면 감사하죠. 오늘 예, 챙겨줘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행복한 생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이만. 감사해요 여러분. 다들 조심히 다녀와요. 아이, 쑥스럽구만요.